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네, 하셨어요?
어, 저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요.
네. 아, 이런 분위기요?
네,
근데 집을 이런 분위기로 하시고 싶으시면은 좀 어렵죠.
어렵죠. 맞아요.
저희가 지금 생각한 데는 지금은 일단 신축
근데
네.
아파트여가지고 살릴 수 있는 건 좀 살리고 싶거든요.
너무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은 생각한 게 예산을 크게 잡질 않아서 공용부만 먼저 하고, 아, 공용부를 우선적으로 지금 할 생각이에요.
네. 네. 네.
일 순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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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던 게 저희가 강아지 두 마리를 키워요.
네.
근데 얘네들이 이제 마룻바닥에서 너무 많이 미끄러지니까.
아, 그리고 저희가 거실에 티비랑 소파를 안 놓고, 티비랑 소파를 방에다 놓고 싶어가지고, 거실에는 그냥 다이닝 룸처럼.
네. 네.
지금 디자인 제안서 같은 경우도 저희가 업데이트를 계속해요.
막 엄청 빈티지하다기보다는 좀 더 클래식한? 클래식한 무드 있던 것 같았고 조금 더 뭔가 유럽 스타일의 위주였던 것 같아가지고
맞아요. 저희가 그 문 하나를 벽을 트, 틀고 싶어가지고,
어, 네, 봤어요. 도면에 그려주신 거 여기.
네, 방문 위치.
네, 만약에 틀면 이렇게 양문형 도어를 좀.
우리는 인테리어 상담을 받고 지쳤어. 그래서 밥을 먹으러 왔어. 아주 맛있는 메뉴가 나왔습니다. 저는 가츠동, 가츠동, 이건 차슈동.
구조 변경 같은 경우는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구조 변경이라기보다 여기 문 위치 변경하고 싶어서.
음, 네.
네.
문이
지금 주문이 없어요?
없, 네,
네, 기본은 없어요.
음, 네.
중문을 해야겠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이제 마루 바닥을,
음, 음, 음,
거실 바닥은 다시 하고 싶고, 그리고 거실 화장실 하고 싶고, 그리고 저희가 붙박이장을 하나도 안 해가지고
음, 음, 네.
저희가
붙박이장이랑 팬트리를 해야 되고.
음.
몇 번째 미팅이지? 다섯 번째?
오늘 다섯 번째야 벌써? 네 번째 아니야? 네, 지금까지는 느낌이 좋았다.
괜찮았다.
어, 우리 사장님들도 굉장히 열정이 강, 강하시고 우리의 어, 원하는 부분들을 잘 파악해 주시고 얘기를 많이 해주셨다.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잘 파악해주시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견적이다.
견적, 견적을 받아봐야 한다.
<laughs>
돈이 있으면 못할 게 없다.
일단은 맞아. 뭐 돈 있으면 뭐 집도 때려 부술 수 있고. 그냥 하고 싶으면 해. 어쨌든 뭐 어.
아, 근데 아내가 목 때문에.
그 저, 저희 같은 사람들도 있어야지 좀 재밌잖아요, 그쵸?
포트폴리오.
<laughs> 그쵸? 잘 나오면은 그래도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 보고 해달라 그랬다가 오히려
오히려 저희가 추구하는 그 컨셉이어가지고 저희는 좋아요.
네, 맞아요.
너무 좋아요.
네.
그렇게 가.
안 열어도 그렇긴 하다. 꾸덕꾸덕거려.
그니까.
여러분 안녕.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 내 머리 왜 이래?
안녕하세요. 비 와서 그래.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본격적으로 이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사를 갑니다. 이사 준비.
아유.
쉽지 않아. 아이고.
그래서 일단 가구들을 보러 다니고 있어요.
인테리어 업체랑 한 여섯 일곱 군데 미팅하고 견적서 받는 거 아직 기다리는 중이고, 가구 상점, 소품 상점, 그리고 해외 중고 사이트까지 다 뒤져가면서.
음흠. 음흠. 음. 음. 맞아. 어, 나 이거 내가 만들었어.
뭘? 이게 뭔데?
스케치업으로 이 모양 내가 만들었어.
집 언제 만들어주냐고 이거. 을 하고 있고.
여러분, 제가 집 인테리어 때문에 스케치업을 배우고 있습니다.
어이없어.
직접 하려고.
배보다, 배보다 배꼽이 더 커.
스케치업 도면을 제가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현실을 깨달아가는 중이야.
어, 너무 비싸요 진짜.
모든 게 선택과 포기의 연속이지.
그러니까 발품 팔고 손품 팔고 계속 해야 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열심히 찾아보는 거밖에 없어.
마인드.
삼십 분에 예약했는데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오. 근데 특이 방기? 괜찮은데?
찾아줄 수가 없어.
어?
가격, 가격이 사백오십만 원이니까.
아, 그치.
이천 정도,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이천에 이게 칠백오십이니까. 귀여운 거 있어.
가자!
저것도 다 우드 컬러나 패브릭 선택 가능하셔서.
의자? 아, 어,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예요?
네, 같은 겁니다. 같은 건데 이건 이제 한정판으로 나온 거예요, 이번에.
아, 아,
귀여워. 천팔백.
천팔백? 비슷하네.
근데 이십 센티미터가 꽤 크다, 그거.
이게 제일 되는 거 아니야?
엄청 많네. 우와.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우드 색깔인데?
그니까.
이게 그래요.
소재가 특이해.
천도 많네.
엠보도 있어. 가죽도 있고.
음. 패브릭이 더 좋다.
약간 교회 의자 같아.
어.
저거 뭐 약간 데이베드처럼 쓸 수 있어.
아, 눕혀져?
어, 이거 연결.
아. 안녕 안녕하세요.
왜 코 파면서 얘기해?
다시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하러 왔지?
오늘은 또, 또 빈티지 가구샵에 왔습니다.
저 지금 맞아.
아주 오기 힘든 곳이었어.
티켓팅을 피케팅.
티켓팅까지 했단 말이야. 안녕하십니까.
이거 그거네.
뭐? 다 나갔나? 이런 거는 그냥 저기다 둬야지. 빈 공간.
저것도 귀엽다.
학교 책상 같아.
약간 그냥 기본 테이블 정도. 그러니까 식탁 테이블 정도.
어때? 편해?
엄청 푹신한 건 아닌데 편해.
잡아줘? 얼만데?
백십만 원.
일어나. 빨리 일어나.
소스볼도 너무 예쁘지?
그러게, 세트네?
응.
귀엽다, 이 접시도. 이게 너무 많잖아. 응, 근데 난 저 포인트 들어간 게 더 귀여워. 이거는 어디다 둬도 이쁠 것 같아.
검은 줄에 요 무광
아, 무광이야?
이런 것도 완전 포인트로 만들 수 있고.
자기가 컬러를 정해.
얘도 이태리 건데 얘는 좀 저렴해요.
아, 저렴. 네.
이게 그거 그건가?
뭐?
이게 지금 제일 많이 쓰는 그거예요?
요즘에 네, 맞아요, 맞아요.
요거는 사이즈 요 정도는 해야 되죠.
아, 네. 이건 좀 작은데 얘가 지금 큰 게 없어가지고 지금 재고가 없다고 하셔서 네. 그래서 칼라 조합을
응?
세상에 예쁜 게 왜 이렇게 많을까?
그니까.
인테리어 미팅을 마치고
어, 쉽지 않습니다.
진짜 모든 게 다 내 선택으로 결정된다니.
어, 그리고 이거 이쁘, 이거 이쁜 거 같은데 하고 선택했다가 안 이쁘면은 뭐 어떻게 할 수도 없잖아.
그리고 일단 예쁘, 와 이거 예쁘다 하면 다 비싸대.
<laughs>
<laughs> 그게 비싼 거예요.
눈이 너무 높아졌어.
어, 그거 수입이라.
확실히, 어, 확실히 뭔가 좀 이쁜 거는 수입이 많은 것 같긴 해, 그치?
일단 우리나라에서 벽지, 패턴 벽지를 잘 안 쓰고, 그리고 타일도 많이 안 쓰고, 이러니까 예쁜 것들은 다 해외에 있어.
그치. 맞아. 맞지, 맞지.
어쩌겠어.
어쩔 수 해야지.
내 눈이 이렇게 높아져 버린 걸.
핀터레스트 많이 봐서 그래. <laughs>
아, 핀터레스트 그만 봐, 정리해서.
핀터레스트 너무 많이 봐서 그래.
해외 사례 그만 봐.
여긴 한국이라고.
난 그래도 예쁜 게 좋아.
예쁜 게 좋지. 나도 예쁜 거 좋아.
그래도 어느 정도 결정을 했고, 타일 같은 거
맞아.
뭐 앞으로 남은 몇 가지 다 더 체크를 하고 이제 최종 가구들 사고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오늘 무슨 날이죠?
오늘 무슨 날이죠?
아파트 사전점검! 예!
<laughs> 드디어 저희가 입주할 집을 처음, 드디어 처음으로 방문하는 날입니다.
어, 엄청 설레는데 엄청 무서워.
그러니까 하자가 별로 없어야 할 텐데 요즘 아파트 기본 하자가 막 삼, 한 집에 막 백 개씩 나온다 그래가지고.
따라다라따. 아파트 사전점검을 들어왔습니다. 영화 고생했어.
어디 집이야? 이제부터 시작이지 뭐.
이제부터 시작, 고생 시작이야. 아, 이 방이 참 아쉬운 게 이렇게 벽이 두 개가 튀어나왔어요.
아, 맞아.
그래서 이 기둥을 저희가 살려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둥이 살려.
여기, 여기 귀여운, 귀여운 우리 팬트리 어때요?
아, 진짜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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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안 돼. 우리의 침실.
역시 우린 못 봤는데.
지금이 그러니까 유리 창면이 지금 온도가 높아서 더 밝게 나오고 벽면이 약간 푸른색으로 나오는 이유가 거의 단열이 되고 있다.
음, 음, 음,
지금.
아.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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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빨간 스티커. 빨간 스티커 겁나 붙고 있네.
Nope.
저희 집은 그래도 양호한 편이래요.
그나마 다행이죠. 하지만
현관 쪽에 타일이 조금 문제가 있고 그나마 나머지들은 괜찮은 편이라고.
음. 그래도 이따가 한 번에 정리를 해서
그래도 집에 빠, 자꾸 빨간 딱지 붙는 기분.
좀 찍어놔야 되겠다.
까지는 안 해요.
손이 안 들어가.
여기서 한 백이십 정도 올라가요.
아, 거기 끝이야?
응, 백이십, 여기서 백이십. 네,
중간에 튀어나오는 거였죠?
네.
우리 원래 밥솥을 여기다 넣으려고 했었지?
일단은 그렇게 하려고 그랬죠.
위 이것 때문에 천장 도배 다시 해야 돼요. 네.
그리고 붙박이장 때문에 얘가 걸려요. 그래서 얘도 위치를 옮겨야 돼요.
네. 네.
Tomorrow.